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납치된 차파서 홍현씨입니다. 오늘도 제가 판매해서 소개드렸는데 지바겐 같은 그런 느낌을 선사할 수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처음 리뷰잖아 이거. 현대 스타리아입니다. 자, 오늘 좀 편한 차림으로 납치된 그런 느낌으로 한번 컨셉을 잡아봤습니다. 이 차량 많이 봤잖아, OPD.
많이 봤.
그러니까 현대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화물차라고 하면 스타렉스잖아.
그렇지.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스타리아입니다. 조금 외계에서 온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의 이 차량 옵션이 없어.
아, 옵션이 아예 안 들어갔어?
오토 옵션 하나 들어갔고요. 그리고 멀티미디어 옵션이 딱 들어갔습니다. 총 합쳐서 뭐 한 100만 원 안 들어갈 거예요, 옵션이. 총 차량가는 2,750만 원이에요. 2,750만 원에 이렇게 큰 화물 차량을 탈 수가 있는 겁니다. 전면부 일단 보시게 되면 저는 여기서 뭔가 나올 줄 알았어요. 예, 불빛이 나오거나 할 줄 알았는데 이것도 다 옵션이더라고요. 근데 이 차량은 뭐다? 깡통이잖아. 실용성 있게 이걸 딱 뽑으신 거야, 우리 대표님께서는.
어,
회사 차량으로. 불빛 안 나옵니다. 그냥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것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요게 엄청 짧잖아. 본넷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리고 안개등이랑 뭐 주간주행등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불빛이 다 나온다. <laughs> 운전하면 많이 어두울 것 같아. 이게 운전이 될까? 자, 이 부분 화이트라서 이렇게 들어갔잖아.
어, 이뻐.
근데 이게 기아 K8도 화이트 색상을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요.
맞아.
뭐 색상에 따라서 그릴의 색깔이 바뀝니다. 뭔가 스포티해 보이진 않고, 아, 그러니까 이거 생각나. 앰뷸런스. 그러니까 스타리아 보면 앰뷸런스가 조금 생각이 납니다.
아, 앰뷸런스. 맞아.
일단 전면부 눈 감은 외계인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측면 보시게 되면 이게 생각보다 썬팅비가 엄청 많이 들더라고. 보이시죠? 아, 창문이 진짜 큽니다. 우리 지바겐, 내가 지바겐 감성이라 했잖아. 왜 지바겐이냐면 아, 수동입니다. 아, 전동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옵션을 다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진짜 말 그대로 깡통 차량이야. 실용성 그대로. 자, 탁 소리. 지바겐 비슷하잖아. 감성. 자, 문도 한번 열어보면 문이 엄청 커요. 엄청. 아, 실내도 조금 이따 보여드릴 텐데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봅니다. 진짜 한 3, 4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시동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한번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Soft close door 있나 이거? 없습니다. 없어요. 예, 없습니다. 자, 휠을 보시게 되면 전투적이에요 일단. 아니 이거 옛날엔 저 어릴 때 아마 택시에서 본 것 같은데, 그래 일반 기본 휠입니다. 이거 달리다가 다마스 휠 아니야 이거?
그런 거 같아. 옛날 디자인.
진짜 그런 느낌입니다. 캘리퍼 도색도 돼 있어. 근데 안쪽에 보면 라카칠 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휠 사이즈는 17인치 휠 타이어 사이즈고, 야, 한 10인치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어릴 때 할머니 집 가면 밥상 있잖아. <laughs> 그런 뭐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일단은 괜찮아요. 차 이쁘다. 측면만 봐도. 휠만 조금 바뀌었으면 진짜 이뻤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화물이잖아. 여기서부터 다 화물인 거야. 여기서부터.
어,
이 차량의 묘미는 또 후면부입니다.
엄청 크다. 이거 캐딜락 닮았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아, 그런 느낌도 살짝 주기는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 진짜 에스컬레이드 닮았네. 일자로 쫙 찢어진 부분이 아우 굉장합니다. 뭐 배기는 없고요. 트렁크 한번 볼게요. 봐봐. 최대 적재량이 600kg.
조심해야 돼 진짜. 트렁크 보시게 되면 화물차니까 아무래도 적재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부분도 유리로 안 되어 있고 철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납치당하기 딱 좋은 차. 그렇지만 납치당해도 우리 이 부분 있죠? 여기서 그냥 툭 치시면 문이 다 이렇게 열립니다. 트렁크 공간이 진짜 넓네요. 화물 용도로 스타리아만한 차가 없어. 뭐 카니발도 이걸 이길 수는 없잖아.
근데 포터는 너무 잘 보이니까.
그치. 아니면 뭐 쌍용의 렉스턴 칸도 있는데 조금 디자인적인 측면이나 이런 거 생각하신다면 스포츠 칸도 좋지만 제가 봤을 때는 스타리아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 에, 실내 한번 볼게요. 실내가 재밌거든. 자, 이거 탈 때는 상남자처럼 타야 됩니다. 에, 요렇게. 화물이니까 시동 거실 때도 요렇게. 아 진짜 이 감성 오랜만이다. 괜찮다.
어.
이야, 옵션 하나 더 들어갈 때잖아. 멀티미디어.
어.
그래서 여기가 전자식입니다.
오, 이거 마음에 드네.
전자식. 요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후진 넣으면 후방 카메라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지바겐도 차라리 이거 있었으면 좋겠어. 진짜 차키에 넣고 돌리는 거 괜찮은데요. 아니면 이 차를 전체 넣어서 이렇게 돌리는 거 있으면 한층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짐 넣을 공간, 수납 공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요렇게 그냥 던져놓으면 됩니다. 휴대폰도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다만 이제 왼쪽으로 가면 여기 저쪽 다 쏠리고, 요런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 팔걸이도 좋네. 팔걸이도 느낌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 시트 재질 이거 알지? 이것도 승합 운전하시는 분들은 흡연을 좀 많이 하시잖아.
아.
담배빵 바로 나기 쉬운 그런 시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위젯을 선택하시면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연결할 수 있다. 야, 이 정도면 최고 아니야? 진짜 괜찮은 거야. 수동 에어컨인데 풀 오토 에어컨 아닙니다. 그렇지만 드라이브 모드도 <laughs> 설정할 수 있고 오토 홀드도 가능하고 뭐 열선 시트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아마 여기는 이 빈 부분은 통풍 시트 들어가는 공간인 것 같아요. 옵션 좀 추가하시면 될 것 같네요. 아, 우레탄 재질이다. 이것도 오랜만에 봅니다. 사실 우레탄 재질이면 어떻게 하냐, 여기다가 이제 핸들 요거 있지, 이거 감싸는 가죽 핸들 커버를 하나 해야 되고, 야, 여기는 또 이 랜드로버 지바겐 감성이 딱 있네요.
커버? 어.
창문 열면, 창문 한번 열어보자. 야, 창문 진짜 큽니다. 와, 진짜 상남자 차예요 이거는. 아, 멋있다. 진짜 좋다. 올라가는 건 자동이 아니네. <laughs> 내려가는 거는 자동입니다. 예. 와, 좋네요. 오토 라이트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옵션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이 정도면 뭐 오토 스탑도 있고요. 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충분한 것 같아요. 여기도 이거 내리는 거, 아, 여기도 있네.
어.
여기도 다 있고, 요 재질 진짜 화물 느낌 팍 주잖아. 공간도 괜찮습니다. 여기 푸시. 아우, 컵 홀더도 있고요.
어.
이거 보시게 되면 뭐 12V 그리고 USB 단자도 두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고속 충전 가능. 썬루프 옵션도 빠져 있는데 썬루프 옵션도 들어가 있겠지? 넣을 수 있는 게 있겠지?
아, 있지 않을까 싶네.
아, 진짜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이게 2,750만 원에 편안하게 그냥 짐 실을 수 있는 차 없어.
그리고 놀러 갈 수 있는, 다 같이 놀러 갈 수 있는.
놀러 못 가. <laughs> 놀러 가려면 뭐 9인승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 차는 지금 5인승입니다.
아, 그렇지.
2.2 디젤 카고, 그러니까 밴이에요. 밴인데 진짜 화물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놀러 갈 때 저기 납치당하는 그런 느낌. 그리고 뒷자리 갈 때 열 필요 없어. 뭐라고? 요렇게 가면 됩니다. 바로.
바로 운전하다 힘들다. 그냥 바로 이제 바꾸시면 체인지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야, 뒷좌석 공간 나쁘지 않아. 좋아. 오히려 여기 앉으시는 분들이 좋아요. 다리 펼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어,
괜찮다니까 진짜. 스타리아 이거 진짜 캠핑카차 하나 만들어가지고 차라리 하면 돈 많이 들겠지?
많이 들지.
아, 제가 뭐 캠핑을 뭐 좋아하는 또 스타일은 아니라서 일단 2.2 디젤 카고 스타리아 첫 리뷰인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진짜. 저는 오히려 이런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는 옵션이 있는 척 하면서 막 없는 거 있잖아. 그런 것보다는 아싸리 그냥 요런 감성. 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문 닫을 때는 다 닫혀, 이렇게.
오.
가능하지 이거는. 자, 내려 총평 한번 해볼게요. 내릴 때도 뭐 그냥 바로 이렇게 내려도 돼. 진짜 뭐 편해요. 예. 아우, 상당히 좋습니다. 문 닫을 때는 야, 전동이야. 보여? 전동! 이 정도는 내야지. 예. 우리 대한민국 대표하는 승합차잖아요. 화물차. 스타리아 오늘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뭐 휠이고 요런 느낌이고 진짜 옛 감성을 살리는 그런 스타리아 리뷰였는데 깡통으로 충분한 것 같습니다. 물론 옵션을 많이 넣으면 스타리아를 해야 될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을 제가 지금 가졌어요. 옵션 많이 넣으면 그냥 카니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지, 한 3천만 원대가 넘어버리니까.
자, 9인승이나 이런 거 타실 때는 차라리 그냥 카니발로 가시는 게 낫지 않나. 단 화물용으로 승합차로 쓰시기에는 진짜 기본 모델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직도 아예 안 기다리실 것 같은데 스타리아. <laughs> 스타리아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정말 나 승합차로 혹은 짐 그냥 간단하게 옮길 용도로 리스렌트도 원한다.
관심 있으신 분들.
그렇다면 바로 홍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스타리아 리스렌트는 차팟에 사시면 됩니다. 야, 감성 진짜 오진다. 진짜 멋있는 차량이네. 감사합니다.